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하기 위해서 두로왕 히람과 이렇게 대화하고 이야기하면서 성전 건축을 시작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2장 1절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예, 이제 성전과 그리고 궁궐을 건축하기로 결심했다. 예. 자, 우리는 마음의 생각이 만들어져야 돼요. 마음의 생각이 만들어지면 그 만들어진 생각이 밖으로 나오게 돼 있죠. 그럼 이 생각은 어디서 나오느냐? 생각은 들음에서 나와요. 내가 어떤 말을 오늘 많이 들었느냐? 그 많이 들은 것이 내 안에 형성이 되어지는 거예요. 집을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쁜 것을 들으면 어떻게 해요? 나쁜 것이 형성이 되겠죠. 좋은 것을 들으면 좋은 것이 형성이 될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보험 얘기를 막 요즘 많이 들어요. 보험 얘기 자꾸 들으면 어때요? 내 마음도 보험 들어야 되겠네? 아니, 이런 마음이 들게 되잖아요. 그래서 주식 얘기 막 나와. 그러면 어떻게 해요? 주식에 내가 많이 <laughs> 들어와가지고 주식 생각해요. 요즘에 뭐 만났다면 코로나 얘기를 막 하니까 코로나, 아이고, 이게 들어와가지고 내 마음에 집을 짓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때요? 공포심이 생겨. 아이고, 나도 코로나 걸리면 어떡하지? 응? 이 걱정하고 두려움이 먼저 만들어져요. 그 만들어지면 그 만들어진 그 두려움이 어디로 와요? 우리 온 몸에 온 세포에게 다 전달이 돼요. 그래서 내 몸을 그렇게 만들어요. 아, 코로나 그 두려운 거, 겁나는 거, 무서운 것 이렇게 돼버려요. 그럼 어떻게 해요? 내 모든 세포가 그렇게 반응을 해요. 아, 코로나 걸리면 내가 위험하대, 힘들대, 두렵대. 그래서 내 몸 전체가 그걸 반응을 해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코로나를 갖다가 굉장히 무서워요. 근데 그게 아니야. 아니, 뭐 코로나 그까지 뭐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의 능력이 주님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를 다 씻어주시고 성령의 불로 다 태워서 어떤 게 들어와도 난 괜찮아. 다 하나님이 나를 치유해 주시고 나를 강하게 해주시고 나의 모든 세포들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성령 충만하라. 성령 충만하라 하고 자꾸 하나님 말씀 들으면 어때요? 그러면 그런 얘기를 들고 그런 환경에 들어갔을지라도 뭐 괜찮아. 뭐 성령님께서 마음에 약간의 걱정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그것도 믿음으로 떨쳐버리는 거예요. 믿음으로 떨쳐버리고, 그러니까 믿음은 어디서 나온다? 들으면서 나온다. 자꾸 듣는 거예요. 그러면 마음의 결심이 생겨지고 그 마음의 결심이 온 몸에 퍼져나가서 우리 온 몸을 주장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이 내가 들은 말을 가지고 반응을 한다. 내 온 몸도 마음도 영혼도 들은 것을 가지고 반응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날마다 뭘 들어야 되겠어요? 뭘 먹어야 되죠? 하나님 말씀 먹어야지. 이 아침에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 먹는 게 이게 얼마나 귀한 축복인지 몰라요. 할렐루야. 이것을 먹으면 내 영혼과 마음과 육체, 내 모든 세포 조직까지도 다 그 말씀 반응을 해요. 그 말씀을 반응을 해요. 예? 반응을 해가지고 그렇게 움직여진단 말이에요. 그렇게 움직여져요. 예? 우리가 여기에 어떤 음식이 있다고 합시다. 좋은 어떤 과일이 있어요. 근데 그 과일이 있는데 이 사람은 이 과일을 먹으면 아, 나는 그거 먹으면 알레르기가 좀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은요, 그걸 먹으면 안 돼요. 먹으면 어떻게? 알레르기라고 하는 그것이 내 마음을 주장해요. 그래서 먹으면 그것이 금방 반응이 돼서 내 온몸 세포가 전부 다 그렇게 반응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먹으면 알레르기 생겨요. 그런데 믿음을 가지고, 아니 이거는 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귀한 음식이기 때문에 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온 몸과 세포들아, 하나님이 주신 음식을 내가 감사함으로 받는다. 할렐루야. 감사해. 얼마나 좋아. 맛있어. 좋아. 내 몸이 좋게 될 거야. 하고 그 음식을 내가 받으면 내 몸이 전부 다 그렇게 반응을 해요. 반응을 한다고요. 그러니까 나쁜 음식은 내가 나쁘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은 안 먹는 게 낫지 차라리. 그런 마음이 들어있으니까. 예. 그러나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까 감사합니다 하고 먹으면 이게 해가 되는 게 아니에요. 다 감사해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믿음을 가지고 행하면 그게 내게 다 은혜가 되어지고 온몸이 반응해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하나님 성전 건축해야 되겠다 하고 마음의 결심을, 다윗으로부터 계속 아버지로부터 들었잖아요. 말씀을 들었잖아요. 그래서 아버지가 다 준비하고 다 봤잖아요. 이게 내 몸이 내 마음에 그런 마음이 자꾸 들었으니까 결심이 생겨지고 그 결심한 게 어떻게 해요? 온 몸을 막 전부 다 주장을 하는 거예요. 주장해요. 그러면 자나깨는 뭐만 생각해? 아, 성전 건축해. 아, 왕궁 건축해야지. 자나 깨나 밤나 그 생각밖에 없어. 그냥 어떻게 어디 모양은 어떻게 하고 이렇게 하고 뭐 다른 나무는 어떻게 돌은 어떻게 하고 이게 머리에 꽉 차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온 몸이 그렇게 반응을 한다니까.
오늘 여러분들 무엇이 여러분을 지금 반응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나 사랑하고 계시다. 할렐루야. 하나님 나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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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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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우리 온 몸이 반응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솔로몬이 짐꾼 7만 명, 뭐 돌 떠는 자 8만 명, 감독할 자 3,600명 뽑아가지고, 그래서 두로왕 히람에게 이제 사절을 보내죠. 예, 당신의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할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면서 이제는 이 두로 왕에게 가서 보내가지고, 이 두로 왕은 우리 에스겔서에 보면 두로 왕이 이제 무역을 해 부자가 됐다고 하는 28장에 이 사단의 근본, 이 타락한 천사들의 모습을 이 두로 왕이 비유를 했는데, 그만큼 이 두로 왕은 무역업을 통해 가지고 어마어마한 부유함을 나타냈고, 그리고 세계 각국을 다니면서 많은 사람을 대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똑똑 아주 지혜로운 사람들, 아주 무슨 일을 잘하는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고, 그래서 이 두로 나라는 상당히 문명이 발달한 그런 나라가 되었어요. 그래서 솔로몬이 두로 왕에게 부탁을 해요. 내가 성전을 건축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합니다. 예? 예, 그래서 5절에 이 솔로몬이요, 성전 건축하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어때요? 모든 신들보다도 크다. 우리 하나님 최고 큰 신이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라. 하나님, 내가 성전을 건축하는데 우리 하나님은 제일 신들 중에 최고 큰 신이시고, 그래서 그 하나님이 하늘의 하늘들이라도 우리 주님을 용접할 수가 없, 용납할 수가 없다. 우리 하나님이 거할 거예요. 온 우주 만상에 가득하시기 때문에 어디에 뭐 계시라 할 수가 없다. 나는 다만 이 성전을 크게, 아무리 크게 짓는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을 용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거기 계시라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짓는 것은 하나의 제단이다. 하나님 앞에 뭐 하는 거? 예배드리기 위할 것이다. 이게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단입니다. 오늘로 얘기하면 우리가 예배하기 위해서 짓는 거지 우리 하나님이 거기에 사시라고 짓는 건 아니다. 하늘의 하늘들에도 이게 감당이 안 된다. 이게 감당이 안 돼. 그래서 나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서 이 성전을 짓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금, 은, 동, 철을 가지고 또 자색, 청색, 홍색 실을 가지고 이걸 잘 만들 수 있는 장인, 이런 기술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로 하여금 많은 사람을 가리키고 훈련해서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백향목, 잣나무, 백단목 이런 거를 보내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이제 두로 왕이 솔로몬에게 그렇게 하겠다. 그래서 여기 11절 두로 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예, 참 이렇게 솔로몬이 이렇게 하나님을 막 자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그랬더니 후람도 감동이 됐어요. 후람이 감동이 돼가지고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 같은 사람을 세웠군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clears throat> 이 선민은 하나님 선민을 택한 이유가 뭐예요? 선민을 통하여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한 거예요. 선민이 우리 하나님 크고 이 솔로몬처럼 하늘의 하늘도 용납할 수 없는 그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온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하면서 막 자랑하면 어떻게 돼요? 그 이방인이 아 그런가 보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거든요. 그 하나님을 자랑해야 돼요. 근데 자랑하지 않으면 이방 사람이 자랑하지 않아요. 오늘 우리들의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가정에서도 우리 가정 식구들을 누가 자랑해야 돼요? 우리가 자랑하고 우리가 높여야 돼요. 예? 우리 남편이 막 최고야. 뭐 있어 이렇게 하고 뭐도 가지고 막 최고야. 우리 아내가 참 최고야 하고 막 자랑을 하면 와, 그분이 정말 위대한 분인가 보다. 그분이 정말 잘하시는 분인가 보다. 세상 사람들이 그분을 존경하게 돼 있어요. 예? 또 우리 아이들, 우리 애들 누가 자랑하겠어요? 우리가 자랑해. 걔 얼마나 똑똑하고 얼마나 뭐 잘생겼고 얼마나 하고 막 자랑하면 세상 사람들 아 그런가 보다 그런 거예요. 근데 아 우리 애기 얼마나 바보같이 짓을 하는지 모르다 아주 말썽꾸러기고 뭐 이렇게 버리면 사람들이 천대를 하는 거예요. 예. 우리 자녀들을 천대하는 거예요. 우리 남편을 천대하고 아내를 천대하게 되는 거예요. 아니야, 우리 남편은 최고야. 우리 아내가 참 모든 게 다 자랑하고 막 그냥 자꾸 없는 것도 있다고 막 자랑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들이 그렇게 보는 거예요. 솔로몬이 어때요? 하나님, 위대한 하나님이 하나님 하고 막 자랑하니까 후람이 아 정말 그렇구나. 예.
하나님이 당신을 너무 자기 백성을 사랑하셔서 당신 같은 사람을 세우셨군요 하면서 막 칭찬하죠. 우리 믿는 성도들이 우리 예수님 막 자랑하고 우리 하나님 막 자랑하고 우리 교회 자랑하고 목사님 자랑하고 그래야 돼요. 근데 가서 뭐 교회가 어떠니 저떠니 장로님이 어떠고 저떠고 그냥 목사님 어떠고 자꾸 욕해봐요. 그러면 안 믿는 사람이 옆에서 아이고 저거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밤에 욕이 오긴 하고, 아 그게 참 못돼 먹었네. 누가 가겠어요? 아무도 안 가지. 아무도 안 가요. 이스라엘 선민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솔로몬처럼 자랑했으면 왜 그 나라가 망하겠어요? 예? 근데 하나님 제쳐놓고 가서 우상 숭배하고 바알 신 아세라 성기가 최고다. 아세라가 최고, 바알이 최고 막 그리고 거기 가서 그냥 그러니까 망하지. 그러니까 가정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이렇게 자랑하고 칭찬해야 돼. 우리 선교원 막 우리 저 문화원 막 또 자랑도 해주시고 우리 4월 15일 날 우리 예? 가야 건국예배 가야 하나님의 나라 기독교 국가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막 자랑을 해야 돼. 자랑하세요. 예, 자랑하시면 예, 무드가 다 오시는 거예요. 오시는 거예요. 예, 자랑해야 돼요. 그래서 후람이 또 이르되 12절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이거 봐요. 이 후람이 하나님을 찬양하잖아요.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해 성전을 건축하게 하고 자기 왕위를 위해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는도다. 감동을 받았어요, 이 후람이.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내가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당신에게 보내겠습니다. 보내주잖아요, 이렇게. 자랑하고 칭찬하고 그랬더니 막 보내주는 거예요. 예, 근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그 부인은, 여자는 단지파 사람이에요. 단지파. 이 단지파 여자가 아들을 낳은 자녀가 있는데, 근데 그 자녀가를 데리고 아마 본 남편이 죽었나 봐. 그러니까 아들을 데리고 두로에게로 갔어요. 두로 땅에 와가지고 두로 사람을 맞이한 것 같아요. 이 사람은 단의 여자들 중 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죠? 단의 여자들 중에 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라. 그렇죠? 이게 어머니가 단지파의 사람, 그리고 아버지가 두로 사람. 그래서 능히 금은 동철과 돌과 이런 것을 가지고 잘 아로새겨 만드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아버지가 이런 기술을 많이 가졌던 사람인 모양이에요. 근데 그 어머니는 단지파에서 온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이 사람을 보냈는데 이 사람이 정말 기가 막히게 일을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도 역시 후람이라고도 얘기하고 후람, 예, 히람. 여기 두로왕의 이름이 히람, 여기 후람이라고 있고 열왕기에는 히람이라고 부르거든요. 이 히람. 근데 이 사람도 역시 똑같아요. 이름이 같이 히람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로 하여금 이 모든 일을 잘 하도록 만들어 노력했다는 거예요. 예, <clears throat> 솔로몬이 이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영광을 막 돌렸더니 두로 왕이 감동해서 좋은 일꾼을 보내고 하나님을 송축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을 봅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면 세상 사람들이 그들도 하나님을 믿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언제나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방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이방 사람들에게 일을 많이 시켜가지고 그들로 하여금 같이 일을 할 수 있도록 했다 하는 것이죠. 예, 이처럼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아버지 다윗에게 좋은 말을 성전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것이 마음에 이루어졌고 그 마음에 이루어진 것이 온몸에 퍼져나가 그래가지고 이것을 가지고 실제로 실행에 옮겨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모습을 봅니다. 그래 오늘도 우리가 무엇을 들을 것인가, 무엇을 내 마음에 새길 것인가, 잘못된 것이 있으면 그것을 배격해버리고 좋은 것이 들을 수 있도록 좋은 것을 자꾸 듣는 습관을 가져야 돼요. 내 마음에 무엇을 건축할 것인가, 무엇이 들어올 것인가. 그래서 나쁜 것이 들어오면 막고 좋은 것이 들어오면 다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찬양함이 우리 속에 그 좋은 것이 온몸에 퍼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것이 생활 속에 드러나고 나타나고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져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그렇죠? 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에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다. 내 마음속에 믿음이 생기면 그 믿음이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고 그 이루어진 말씀이 온몸에 퍼져나가고 온몸에 퍼져나가서 밖으로 튀쳐나오고 나와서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이거든요. 이런 놀라운 큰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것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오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나는 강한 자, 나는 담대한 자, 나는 하나님의 불을 받은 사람, 내 몸에 어떤 것이 돌아도 다 태워지고 불살라지고 나는 강한 사람, 하나님의 사랑받은 사람, 하나님의 모든 질병도 치료하시고 고쳐주시고 오늘 건강케 해주시는 하나님이세요. 할렐루야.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